예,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오늘 우리 충남의 새로운 미래가 열렸습니다. 이백십만 도민 여러분 모두 염원이 마침내 열매를 맺었습니다. 지금 방금 끝난 국가균형발전위 본회의에서 충남혁신도시 지정안이 의결되었습니다. 모두가 오랫동안 기대하고 소원했던 만큼 감회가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대단히 감격스럽습니다. 충남의 새로운 역사를 만든 도민 여러분이 한없이 자랑스럽습니다. 먼저 이 지정안을 심의하고 의결해 주신 김사열 위원장을 비롯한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위원들께 이백이십만 충남 도민과 함께 충남도지사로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국가균형발전이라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비전을 우리 충남에서 선도해 나가면서 충남혁신도시를 꽃피워내겠습니다. 충남혁신도시 지정이 충남의 이익만을 위한 것이 아닌 국가균형발전이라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비전으로 완성되도록 충남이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또 이번 혁신도시 지정에 이어 행정수도의 완성이라는 국가적 과제를 위해서도 우리 충남이 보다 큰 역할을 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충남이 가는 길은 대한민국이 가는 길이 될 것입니다. 충남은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더 큰 미래를 향해 충청남도가 더 큰 역할을 하겠습니다. 혁신도시 지정, 그리고 이를 통한 국가균형 발전을 우리 충남이 주도해 나가겠습니다. 충남이 표준이 되고 충남이 모범이 될 것입니다. 이 희망을 완성하는 주인공은 바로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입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도민 여러분께서 함께 해줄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